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겨울인생입니다. 축구승무패 31회차 분석방송 일부 시간은 프리미어리그 7경기 가운데서 단총으로 공략해보는 3경기, 그리고 복식으로 승부수를 노려보는 4경기, 자 7경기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담아가는 픽 구간들은 방송 내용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31회차 승무패 EPL 경기를 중에서 단통으로 공략해보는 3경기는 5번 경기, 7번, 8번, 자 이렇게 3경기를 담아봤습니다. 자 5번 경기죠. 에버튼 입스위치 경기부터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에버튼은 최전방의 칼버트로 인하고 볼란치 오른쪽에 망갈라 선수 두 선수가 1월 말에 동반해서 손잡고 부상병동으로 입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오랫동안 빠져있기 때문에 에버튼의 전력에 어떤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기도 어렵고요. 러윈 선수는 회복 훈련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정확한 소식은 아니지만 아무튼 러윈 선수가 무리해서 출전하지는 않을 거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시즌 마치기 전에 홈팬들에게 감사 인사 차원의 출전은 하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 입소했던 그 중앙백 라인의 타코우스키하고 또 오른쪽 윙어죠, 린드스텀. 그래서 지금 현재 부상병동으로 이탈해 있는 선수는 러윈, 타코우스키, 린드스트롬, 그리고 망갈라 이렇게 4명입니다. 하지만 러윈의 자리는 지금 베토 선수가 잘 메꿔주고 있고요. 그리고 망갈라 자리는 제임스 가너가 지금 대체하고 있죠. 근데 맨유에서 임대와 있는 제임스 가너 선수, 그리고 그 리옹에서 임대와 있는 망갈라 선수, 어떤 리그의 특징을 그대로 빼닮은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탈압박 능력이라든지 피지컬 부분, 이런 부분에서 보면은 제임스 가너가 오히려 망갈라보다 좀 나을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또 90분 내내 뛸 수 있는 지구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리그앙은 지구력을 가장 우선시하니까 그런 부분을 그대로 닮아 있는 듯한 망갈라 선수.
뭐 아무튼 누가 나오든 간에 지금의 에버튼에게는 뭐 큰 문제가 없어 보인다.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더블 볼란치를 기에 선수하고 망갈라 선수가 에버튼의 A 옵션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제임스 가너가 B 옵션이라고 해서 뭐 실력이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전술에 따라서 뭐 선수를 달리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브라이언 선수가 중앙 3선에 브랜스웨이트하고 함께 지금 잘 메꿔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코스키의 중앙 3선 결손 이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물론 타코스키하고 브랜스웨이트가 두 선수가 중앙 3선에 있으면 뭐 든든하겠죠, 에버튼의 입장에서는. 하지만 오브라이언이 지난 경기에서 보여주었던 경기력을 보면 브랜스웨이트하고 뭐 짝짝꿍이 잘 맞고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날개 쪽에 해리슨이 지금 린드스톰의 자리에서 뛰고 있는데 뭐 린드스톰보다도 해리슨이 A 옵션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누가 나오든 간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에버튼 같은 경우는 지금 결손이 예상되고 있는 러윈 그리고 타코스키, 린드스톰, 망갈라 이 네 명의 선수의 자리는 전혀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입스위치 타운은 지금 선수들이 빠져있는 문제보다 사실 그 3부 리그에서 2부 리그로 승격을 하고 그 승격했던 시전에 다시 빅리그로 승격을 하는 그런 에스컬레이터 승격의 그 정말 신화를 만들었던 입스위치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화제를 불러 모았던 입스위치고 승격 시전에도 지난 그 레스터 시티가 승격했을 때 그 신데렐라 시즌을 보냈을 때만큼 굉장히 기대를 모았던 입스위치지만 참 블랙번에서 저머딕스까지 영입해가면서 하지만 저머딕스도 그랬고 오마리 허친슨도 그랬고 리암 델럽도 그랬고 입스위치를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세 선수 모두 굉장한 경기를 보여주면서 입스위치의 선봉장에 섰지만은 이상의 저머딕스가 빠질 때도 있고 그리고 리암 델럽이 빠질 때도 있고 오마리 허친슨 선수가 빠질 때도 있고 선수들이 세 선수가 함께 뛰는 경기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만큼 부상 때문에 올 시즌 굉장히 많은 내용을 겪었던 입스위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아름다운 퇴장, 자, 그 부분만이 남아있는 것 같고요.
홈팬들에게 이제 언제 또 빅리그로 올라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아있는 홈경기에서 그 홈팬들에게 좀 보여주는 부분에서 좀 집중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올 시즌에 실질적으로 입스위치의 스쿼드를 보면 워낙이나 많은 부상자들이 들락날락 했기 때문에 경기를 뛰지 않은 선수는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경기 출전이 미미했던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선수들이 또 미친 경기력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축구라는 경기의 특성도 그렇고, 하지만 대체 선수들의 경기력까지 우리가 미친 경기력까지 우리가 감안해서 베팅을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일단 제껴놓고, 지금 부상자들을 보면요, 엄청납니다. 왼쪽 백라인에서 랩 데이비스가 빠져 있고, 그리고 투양제베 오른쪽에 벤 존슨 선수가 빠져 있고요. 투양제베는 오른쪽에 많이 뛰죠. 그러니까 왼쪽에는 랩 데이비스하고 선수들이 꽤 많았었는데 잘 보이지가 않네요. 타운젠트도 있고 벤 존슨, 투양제베. 그러니까 백라인에서 지금 4명의 선수가 빠져 있고요. 그리고 중앙 미들에서 필립스가 빠져 있지만 큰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의심스러운 단계고, 미들라인 쪽에서는 사실 내용이 적었던 입스위치이기 때문에 공격과 수비 라인에 치중해서 지금 9명의 선수가 빠져있는 부분, 공격 라인에는 저모딕스가 빠졌죠. 브로데드 빠져있죠. 웨스반스 빠져있고 필로진, 오그베네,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이탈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스위치 타운의 지금 현재 메디컬 리스트에 입소해 있는 상황들, 그리고 다시 강등되어서 또 챔피언십으로 돌아가야 되는 부분, 이제 남아있는 경기들에서 어느 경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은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입스위치 타운의 그 맥케냐 감독이 그런 부분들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보고요. 맥케냐 감독이 나이 어린 감독이지만 그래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그 유스팀을 지휘했던 감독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맥케냐 감독이 이번 원정 경기에서는 어느 정도 로테를 분명히 돌릴 거라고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에버튼이 구디슨 파크에서 입스위치를 맞아들이는 부분, 에버튼의 승리 쪽으로 손이 갈 수밖에 없었고요.
입스위치가 구디슨 파크에서 뛰었던 선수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입스위치 유니폼을 입고 구디슨 파크에서 경기를 치른 선수는 단 한 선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원정팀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구디슨 파크에서 지금 현재 사기가 굉장히 좀 다운되어 있는 입스위치 타운이 승리를 거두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무승부야 어떤 경기든지 무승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결과이기 때문에 굳이 한 팀의 승리 쪽으로 선택을 한다면 에버튼의 승리가 무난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7번 경기입니다. 런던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매치업이고요. 7번 경기는 오늘 새벽에 토트넘이 만약에 3점 차 이상의 승리를 거뒀다든가 아니면 3점 차 이상의 패배를 기록했다면은 7번 경기의 마킹 라인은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3대1로 보데글림에게 승리를 거뒀죠. 그래서 2점 차의 리드를 안고 있다는 것은 2차전 또 긴장의 끈을 늦출 수가 없다는 그런 반증이기도 하고, 또 어차피 2차전 또 하이텐션의 경기가 예상이 된다면 토트넘이 이 웨스트햄 원정 경기에 전력을 기울일 수가 없다, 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유로파의 모든 것을 올인하고 있는 토트넘의 입장에서는 어쩌면 이 경기는 한 템포 쉬어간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패하더라도 어쩔 수 없는, 팀에서도 수긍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매치업으로 사료가 됩니다. 토트넘의 2차전 경기가 굉장히 어렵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보데글림은 그 유로파 다른 경기들을 보면 원정 경기에서는 상당히 무기력한 경기를 펼치고 홈에서는 정말 미라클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팀입니다. 아무래도 아스마리아 스타디움이 그 인조잔디이기 때문에 원정 경기에서 보면은 굉장히 좀 스피드가 반감이 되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천연잔디이기 때문에 다리가 푹푹 빠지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은 토트넘의 입장에서는 또 아스마리아 스타디움이 인조잔디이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 있고, 그런데 또 웨스트햄 원정 경기에서 만약에 부상을 당한다면 더 어려워지겠죠. 토트넘에서는 지금 손흥민하고 드라구신 선수 말고는 좀 메디컬 리스트가 깔끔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부상자가 생기지 않고 보데글림 원정을 떠나는 그림, 이것만이 토트넘에게 최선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도 대체로 나서는 선수들이 잘 뛴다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현재 시점에서 그냥 우리가 보이는 부분만 보고 판단을 한다면은 웨스트햄의 승리가 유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웨스트햄의 라인업을 보면은 파케타, 보웬, 쿠두스, 에메르송, 워드 프라우스, 수책도 있죠. 반비사카, 수비 라인의 킬만, 마브로파노스도 있고, 이름을 부르다 보면은 마치 그 프리미어리그 우승팀의 명단을 뭐 이야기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좋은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선수들이 올 시즌에 왜 이렇게까지 망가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토트넘의 아주 뚜렷한 동기 부분, 이 부분들을 감안한다면은 이번만큼은 웨스트햄의 이 정말 이름만 들어도 화려한 이 선수들의 승리 구간이 맞지 않나 그렇게 사료가 됩니다. 무엇보다 워드 프라우스 수책 그리고 반비사카, 에메르송 이 four middle line이 모두 수비에 특화된 선수들이라는 부분은 세컨 서드에서 토트넘에게 지배력을 뺏기지만 않는다면 웨스트햄이 무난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31회차 승무패 첫날에 치러지는 7경기 가운데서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아스날과 본머스의 매치업이고요. 아스날은 주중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에게 1대0으로 패하면서 챔피언스리그 4강에서 오도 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홈팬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르테타 감독이기 때문에 이 경기를 이라올라 감독 네가 먹으라고 던져줄 것 같지는 않고요. 아르테타 감독의 머릿속에 있는 주말 경기의 스쿼드 운영, 그리고 다음 주에 있는 챔피언스리그 2차전의 스쿼드 운영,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훔쳐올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 경기는 새벽 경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정 라인업을 인지하지 못한 채 베팅을 맞춰야 하는 그런 경기입니다. 예상 라인업이라도 볼 수만 있다면 어느 정도 유추는 해볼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각 도박업체들의 예상 라인업도 올라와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겨울 인생에 개인적으로 아스날의 11을 만들어보고 본머스의 11을 만들어서 충돌시켜보고 어떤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만을 가지고 베팅을 해봤습니다. 아르테타 감독은 이 경기에서 아마 70%에서 80% 정도의 A 라인업을 시간 배분을 잘 해주면서 로테를 돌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 경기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기에는 굉장히 리스크가 많은 그런 경기라고 볼 수가 있죠. 아르테타 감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경기에서 부상에 노출되지 않아야 된다는 부분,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A 라인업의 어떤 적정한 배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본머스의 이라올라 감독은 그 라리가에서 프리미어리그로 넘어올 때도 포부를 밝혔지만은 이라올라 감독의 가장 큰 꿈은 유럽 클럽 대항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본머스는 아스날만 잡으면은 내년 시즌 클럽 대항전의 어떤 티켓의 꿈은 아마 현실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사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라올라 감독은 에반일손이 빠져있지만 이 경기에 전력을 기울일 거라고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에반일손이 빠졌다. 에반일손이 빠졌다고 해도 전술적으로 변화를 시키면 되겠죠. 뭐 오타라, 클로이베르트, 세메뇨를 쓰리톱으로 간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있겠지만 어떤 전술, 자, 어떤 포메이션으로 가더라도 본머스 선수들에게는 이 경기가 정말 하이 텐션의 경기가 될 것으로 보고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 정말 마음만 가지고 무조건 승리를 할 수는 없지만 이 경기만큼은 개인적인 어떤 촉을 담아서 저는 무패 구간이 가장 효율적이지 않을까. 그래프도 짧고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단통으로 간다면은 좀 더 공격적으로 본머스의 승리 쪽으로 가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주력 복식에는 저는 무패로 선택을 할 거고, 또 뭐 추가 조합에서는 본머스의 승리 구간을 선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복수 마킹으로 승부수를 띄우고 싶은 4경기고요. 이 4경기의 전반적인 전력이라든지 또 현재 각 팀들의 변화되고 있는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내일 최종 확정 구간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 4경기의 개인적인 마킹 라인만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6번 경기 레스터시티 사우스햄튼은 무승부를 기준으로 해서 레스터시티 쪽으로 가지를 칠 생각입니다. 제이미 바디가 이제 팀을 떠나게 되죠. 정말 레스터시티에게 헌신을 많이 했던 선수고요. 홈팬들에게 제대로 인사를 해야죠. 물론 이 경기 말고도 또 홈 경기가 하나 더 남아있지만 바디가 홈팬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이별을 고하는 그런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고, 팀원들도 이런 바디의 아름다운 이별에 동참을 해야죠. 그래서 이 경기는 레스터시티의 사이드로 무승부는 어쩔 수 없이 이런 팀 간의 경기에서는 무승부는 빼놓을 수가 없겠죠. 뭐 단통으로 간다면은 레스터시티의 승리, 무승부, 뭐 지금은 좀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브렌트포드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는 처음에는 브렌트포드의 사이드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3대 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빌바오하고 2차전에서 어느 정도 좀 숨통이 트인 상태고, 아모림 감독이 생각하고 있었던 브렌트퍼드와의 경기에서 가져갈 스쿼드하고 어제 경기가 끝났을 때 스쿼드하고 아마도 분명히 조금은 다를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파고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경기는 브렌트포드 사이드 쪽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장착한 winning mentality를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브라이턴 뉴캐슬의 경기는 무승부에서 뭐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뻗어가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브라이튼 쪽으로 가지를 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뉴캐슬이 그 브라이튼 원정에는 또 쥐약이죠. 그러니까 프리미어 리그에서 브라이턴과 만나가지고 브라이튼 원정을 떠나서는 뉴캐슬은 정말 고양이 앞에 쥐였습니다. 뭐 이 경기가 어떻게 흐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독식을 좋아하시는 유저님들은 뭐 브라이튼 쪽으로 보면 되고 순리대로 가시는 유저님들은 뭐 뉴캐슬 쪽으로 보면 되겠죠. 그리고 첼시와 리버풀의 경기는 첼시가 또 어제 너무 심하게 이겨버렸습니다. 4대 1로. 오늘 새벽이죠. 어제가 아니고. 그래서 이 경기도 참 가늠하기가 굉장히 좀 그런 부분이 있지만 첼시가 이기거나 무승부를 거두는 쪽, 저는 그쪽으로 선택을 할 생각입니다. 이 네 경기 모두 복식을 가져가지는 않고요. 아마 최종 확정 구간에서는 이 네 경기 중에서 두 경기 정도를 복식으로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단통 공략 경기, 단통으로 공략해보는 세 경기, 그리고 복식으로 승부수를 노려볼 만한 네 경기, 자, 이렇게 프리미어리그 7경기에 관련해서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2부 시간은 이제 분데스리가 경기들로 이어지고요. 그리고 내일 최종 확정 구간, 자, 소액 복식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겨울인생이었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